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콤핑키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오랜만에 찍는데요. 이번에 할 탈출맵은 내 딸기껌 어디 갔어? 입니다. 자, 해보도록 할게요. 스토리 탈출맵. 잘 짰다. 응? 내 딸기껌 좀 먹어볼까나? 응? 응? 딸기껌 오렌지 껌이야. 딸기껌 무조건 내가 찾는다. 아, 내 친구 에이리가 내 딸기껌 좋아했지? 내 집에 가봐야겠네, 삥? 내 이름은 아미. 치트 금지. 맵 이탈 금지. 우린 평화주의자. 자, 제가 이렇게 MCP 마스터 쓴 이유는 제가 텍스처 팩도 먹을 겁니다. 방송하실 거면 유튜브 닉네임 알려주셔야 제가 감상 가능합니다. 아, 저는 달콤핑키입니다. 핑크핑키라고 쳐야 나오죠. 어쨌든 친구네 집을 가볼게요. 에리, 너희 집에 있으면 우리 홈스야. 응? 요. 여기다. 에리네 집. 어디 있어? 내가 무조건 찾을 거야. 상자만 뒤져보자. 없네? 그거 없잖아. 그럼 딴 거 가봐야지. 에이, 짜증나. 에린네 집에 들리고 가자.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 Let's go, go. 점프해서 예정된 모래 자가? 이게 자가? 오! 이렇게 5개 챙기고. 제가 점프맵을 못하진 않습니다. 제 친구들이 아는데 그렇게 못하지는 않아요. 제가 주의하게 되는 분야는 코심이요. <laughs> 홍보 금지 아버지. 제가 시집을 했어요. 코에 혈관이 안 좋아가지고 아빠의 금고를 털자. 으, 막혀있잖아. 방법을 찾아보자. 제가 코 혈관이 안 좋아가지고 했습니다. 코를 지져야 되는데 코에 혈관이 보여서 바로 지져버리면은 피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직 지지지 않고 약만 발랐어요. 아직 지지진 않았는데 약만 발라가지고 했는데도 아프네요.
읽는 순서 젤리. 어서와, 젤리는 처음이지? 쩔어. 네, 딸기껌이 어딘지 아세요? 알지, 왜 줄까? 흐흐. 네, 네, 아니 주, 딸기껌. 쉽게 앉아. 테스트를 통과하면 줄게. 아이들, 우선 키스랑 함정 좀 견뎌봐. 네. 딸기껌만 얻을 수 있다면. 가, 넵. 다시 런런런. 나 먼저 없성. 흥. 그냥 있으면 재미가 없지. 노래 듣자. 상남자. 꽉 제 맘이면 놓치기 전에. 궁금하면 비밀번호는 무엇일까요? 힌트 제작자 최애 아이돌 대공사 1. 뭐지? 이건가? 잘 가요. 아. 기사스 됐다. 아, 안돼, 안돼, 안돼. 통해서 나간 다음에 죄송합니다. 치트 금지인데 어쩔 수가 없어요. 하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럼 역조까지 내려. 아하. 테드, 젤리왕, 넌 누구야? 젤리왕의 정체를 알기 위해 젤리마을로 가보자. 젤리왕이 누구신지 아시오? 아니요. 한다고? 웬 상자가 어떻게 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점프. 잠깐만, 잠깐만. 저 상자야. 젤리왕 누군지 알고 가. 젤리왕 이렇게 되면 엄마인데. 그래, 뭔가 이상했어. 젤리왕 우리 엄마라니. 근데 이 아까움을 하도 시켜 숨겨놨다. 치에 닮아서 끈기가 강해요. 딸 함정 좀 견뎌봐. <laughs> 가볍게 발광미로. 저기에 상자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렇게만 빨라요. 꿀팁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 빨리 해야 되니까 조금만 킵할게요. 이렇게, 여기까지.
아직도 멀었나? 후후. 아미님 오셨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누구지요? 젤리 여왕님의 딸이랍니다. 딸이랍니다. 후후후. 젤리 여왕의 딸이면 난데? 혹시 나니? 네, 딸기껌을 좋아하셨을 거예요. 헐. 이제 선택하세요. 어떻게 하실지. 엔딩 결정 장소. 딸기 공주, 젤리 공주. 우리 같이 젤리 나라로 갈래? 딸기. 난 같이 갈래. 고마워. 딸기껌 많이 먹어. 헤. 난 딸기껌을 많이 먹고 집으로 돌아왔다. End. 뭐지 이게? 해피엔딩, 새드엔딩, 배드. 끝났네요. 이거 점수 3으로. 아, 그래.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딸기껌을 찾는 건가? 어쨌든 했는데요. 어때요? 재밌나요? 재미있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